여기는 응봉산입니다. 저쪽은 서울숲. 서울 금호동 응봉산 개나리 축제. 어제 그저부터 금요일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늘 일요일 3월 30일, 3월 31일인가? 오늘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어 춥네요. 서울숲 출입구 힐스테이트 쪽으로 가면 힐스테이트, 저거는 복숭아 나무인가? 벚꽃인가? 벚꽃.
ถ่ายโทรศัพท์หน่อยค่อยงาม
저쪽이 서울숲. 저기가 성수대교고, 여기 한남대교.
이걸 일부러 심었을까요? 개나리를? 여기 산은 개나리밖에 없습니다. 왼쪽으로 하면 독서당로 250m,
여기까지 모았어.
도봉산 정상 300m.
내 목숨 내가 끈짝하면 못 죽을라.
전에 죽을 건데 몇 년을 돌아다녔다고.
자.
하늘이 보이게.
약간 신나.
아, 사람 많네.
네, 감사합니다. 아, 햇빛 너무 좋다 지금.
저기가 압구정동.
내려와. 쏘다마, 너 뛰지 마.
뛰지 말고 내려가.
내려가 있을까?
그래.
하나지가 않아.
아, 여기 먹자판이네.
한 장에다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되지.
이거 네가 준 건데 이거를 안 나오게 찍어라.
오, 여기가 더 좋네.
여기 잘 나오게 생겼어, 엄마. 어? 여기 진달래가 이뻐.
나는 파란
아, 짬피가 많네. 씨. 여기가 정상입니다. 기러기 왔다. 기러기 YTN.
이쁘네.
저기가 서울숲 응봉산 정상. 중랑천과 한강 본류가 만나는 합류부와 서울숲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는 곳입니다. 봄이면 개나리가 흐드러져 개나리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봄 응봉산에 피어난 맑고 노란 개나리꽃 물결을 보며 긍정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서울 성동구. 아, 밑에서 올라오는 데가 있네.
아, 너무 불쌍하지 않나?
저기가 삼포 시멘트. 저 끝에 제2 롯데월드.
트리마제랑 갤러리아 포레랑 요 사이 요 공간이 지금
여기
꽃이 몇 군데밖에 안 보여.
요거 중랑천이고,
약간
하얀 거 올라오고.
저기 약간
저쪽에 우리
콩나물 보여요?
컵 만들기.
아니, 아직도 멀었어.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팔각정. 아, 이 소나무 한 그루 멋있네. 저쪽이 서울숲.
너무 기다리고 내렸더니 너무 무거워.
저기 <clears throat> 연합뉴스.
엄마 저기 있는데 다리가?
연합뉴스.
여기서도 사진이 다 잘 나오고.
제22회 응봉산 개나리 축제.